안녕하세요, 와이제이모터스입니다. 지금껏 취급하지 않았던 브랜드인 BR3, 이제 와이제이모터스에서도 비알쓰리를 만나보실 수 있게 됐고요. 대리점으로 정식 등록이 되었습니다. 제 앞에 있는 제품이 비알쓰리의 신작으로 나온 제품인데요. 한눈에 보기에도 튼튼하고 견고한 프레임을 가진 underbone 스타일의 전기자전거. 해당 제품은 만 십삼 세 이상 누구나 탈 수 있도록 파스 인증을 받은 제품입니다. 접이식 폴딩 전기자전거고요. 접이식은 약하지 않냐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지만 BR3 벨록서 같은 모델은 폴딩 프레임을 내장형으로 매립했기 때문에 엄청나게 큰 무게도 견딜 수 있는, 뭐 접이식 자전거를 타면서 폴딩부가 끊어지는 뽀각 전기 자전거라고 하죠. 그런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배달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추천드리는 폴딩식 underbone 스타일의 전기 자전거입니다. 지금부터 이 벨록서 하나도 빠짐없이 낱낱이 파헤쳐보며 어떤 부분이 조금 아쉬운지 제가 낱낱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R3 벨록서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가 알루미늄, 리튬 내장형 철제 케이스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배터리를 분리하시고 이렇게 사십팔 볼트 이십 암페어 삼성 오십 지 셀이 적용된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뺄 때도 키를 돌려서 가볍게 빼실 수 있고, 끼우실 때는 요 홈 밑에 단자 부분이 밑으로 향하게끔 해서 이렇게 홈에 맞춰서 끼우신 다음에 눌러주시면 견고하게 장착이 됩니다. 한번 충전했을 때 최대 주행거리는 백에서 백이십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고요. 철제 알루미늄 케이스로 유럽 기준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항공에 실으시거나 배에 실으실 때도 무리 없이 실으실 수가 있습니다. 충전기는 오 암페어 고속 충전기가 탑재돼서 기본으로 나가기 때문에 완전 방전해서 풀로 채우는 데는 네 시간이면 완충이 쉽게 가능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쉽게 배터리 충전기를 휴대해서 잠깐이라도 한두 시간이라도 꽂아주신다면 오십 퍼센트까지는 충분히 차기 때문에 많은 주행거리를 요하시거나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적합한 제품입니다. 충전기 같은 경우에는 캔통신 방식으로 설계되어 있어 타사 충전기와 호환이 불가능합니다. 오로지 비알쓰리에서 나오는 고속 충전기만 사용해야지 정상적으로 충전이 되고 고장나지 않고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좋은 배터리가 있으면 고출력 모터가 필요하겠죠. 모터는 누구나 알고 있고 많은 전기 자전거에 사용되는 바팡사의 오백 와트 모터가 탑재되었습니다. 열과 내구성이 강하기로도 유명하고요. 벨록서의 최대 출력은 구백육십 와트까지 쓸 수가 있으며, 내구성이 강하다기보다는 모터컷이라고 하죠. 장시간 주행을 하면 모터가 열이 받으면 굴러가지 않는 현상이 발생하는데 조금 더 장시간 주행이 가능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면 이제 여기에 들어가는 서스펜션인데요. 서스펜션은 좌측에는 리로드, 올라오고 내려오고의 감도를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우측에 보시면 에이비에스 플러스라고 적힌 요 레버가 있는데 요 레버를 건드려 주시면 이렇게 락아웃 기능으로 부드럽게도 사용이 가능하고, 반대로는 이제 좀 하드한 주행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렇게 딱딱하게도 세팅이 가능합니다. 자, 리어 쇼크는 여기 보시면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어서 체중별 에어 양이 있는데 그 양을 맞춰서 세팅을 해주신다면 조금 더 편안하게 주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칠십오 킬로그램 칠십오 킬로그램에 맞춰져 있는데 정말 부드럽다고 느껴져요. 왜냐하면 이제 시중에 이런 스타일의 안장이 장착된 제품들은 탔을 때 굉장히 엉덩이에 부담이 많이 가고 허리에 부담이 많이 갔지만 비알쓰리 벨록서는 요 서스펜션을 에어로 선택을 하였고, 그리고 추가 옵션인 가변식 서스펜션까지 함께 채택되었기 때문에 제가 느낄 때는 주행을 했을 때 굉장히 부드럽다. 물론 요런 안장 자체가 엉덩이가 아플 수는 있으나 안장은 변경이 가능하고, 그리고 요런 안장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부드러운 승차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비알쓰리에서 굉장히 신경 써서 만들었다고 느껴지는 부분인데요. 자, swingarm과 rear rack을 수직으로 설계를 했는데요. 떠 있거나 하면 보통 볼트 네 개로 고정이 돼서 부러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수직으로 설계되어서 충격이나 분산 같은 것이 원활하게 되어 rear rack이 파손될 걱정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비알쓰리 swingarm 부분도 그렇고 정말 잘 만들어냈다고 볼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자, 다음 설명으로 넘어가면 브레이크입니다. 제가 벨록서를 보면서 가장 좀 아쉬웠던 부분인데요. 브레이크가 투피, 엑스오디사의 브레이크가 탑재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요즘 너무 전기자전거 브랜드들의 고가의 브레이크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엑스오디가 조금 약해 보일 수는 있으나 해당 제품을 주행하는 데는 정말 최적화된 브레이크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브레이크는 앞뒤 백팔십 밀리미터 로터를 사용하였고요. 동일하게 사용하였기 때문에 투피스톤으로 주행하시면서 급브레이크 시 밀림 없는 정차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조금 더 좋은 브레이크를 넣어줬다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자, 다음으로는 타이어인데요. 타이어는 이십에 삼 점 영 타이어를 채택했고 오프로드부터 on-road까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all-terrain 타이어 이십 곱하기 삼 점 영 타이어가 채택되었습니다. 우선은 뭐 서스펜션 앞뒤로 있고 타이어에서 충격 흡수까지 했을 때 정말 부드러운 승차감을 내주는 큰 부분 중에 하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이제 핸들 부분 설명인데요. 핸들 좌측부에는 티에프티 컬러 디스플레이 계기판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티에프티 컬러 디스플레이 계기판이란 이제 다른 계기판들은 밝을 때 잘 보이지 않아서 엄청 불편해서 잘 눈에 들어오지가 않는데, 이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위에 화살표 버튼을 누르면 앞뒤 엘이디 라이트가 점등되고 작지만 굉장히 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간 주행 시도 사용자의 시야를 밝게 밝혀주고, 물론 브레이크 등도 연동되어 있기 때문에 뒤에서 보더라도 안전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 계기판은 비밀번호로도 잠그실 수가 있고, 반대로 여기 보이시는 엔에프씨 카드키를 태그해 주신다면 이렇게 화면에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좀 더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 제품의 계기판을 보시면 모드가 세 가지가 있는데, 위에 화살표를 누르면 에코 모드, 한 번 더 누르면 투어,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스탠다드 모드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반대로 아래 화살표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워킹 모드로 앞으로 굴러가게 됩니다. 워킹 모드일 때는 이렇게 사람 표시가 뜨면서 주행 중에 굴러가고요. 그리고 요 가운데 버튼을 눌러주시면 트립, 그리고 총 주행거리랑 voltage 전압값이 나오고, 자, 요 계기판에 특이한 점이 하나가 있죠. 온도 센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제품 자체에 온도 센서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컨트롤러와 배터리 온도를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계기판에도 정말 신경을 많이 쓴 BR3 벨록서 제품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반대편으로 넘어가면 시마노 알투스 변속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시마노 알투스 변속기는 뭐 많은 제품에 많이 쓰고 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는 제품으로 유명하죠. 이렇게 시마노 칠 단 알투스 변속기와 함께 바팡사의 오백 와트 모터가 어우러져 더욱더 부드럽고 역동적인 주행의 재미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핸들은 지금 BR3 자체 벨록서 튜닝 핸들로 나와 있는데, 기존 핸들은 옆으로 넓게 뻗어 있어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체형상 맞을 수는 있으나 좀 더 편안한 포지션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핸들로 바꿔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추가 옵션인 rear rack과 front rack이 있는데요. 안 그래도 이번에 촬영을 하면서 제가 듣게 된 충격적인 사실이 있었어요. rear rack을 추가하지 않으면 후미등이 빠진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BR3 대표님께서 제가 건의사항을 좀 드리고 해서 rear rack을 추가하지 않아도 기본에 안장 밑에 장착할 수 있는 후미등을 별도로 약 만 원 정도에 판매한다고 하니 기존에 출고받으셨던 분들은 해당 대리점에 요청을 하셔서 받으셔서 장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부터 출고되시는 분들에게는 이 제품을 장착해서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을 보면서 느꼈던 거는 아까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배달하시는 분들에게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왜냐하면 underbun 스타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타고 내리기가 정말 편하고요. 그리고 가변식 시트포스트를 추가할 수 있기 때문에 가변식 시트포스트를 장착한 상태에서 탔을 때 이걸 올려주면 안장이 같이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편안하게 배달을 하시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 안장을 낮출 때도 앉은 상태에서 눌러주신다면 이렇게 내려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rear rack과 프레임이 맞닿아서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배달을 하시면서 하중을 못 견뎌서 rear rack이 파손되는 경우, 그런 경우는 다 타사 제품보다는 굉장히 현저히 떨어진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설계 구조상 완전 밀착되어 설계되어 있고, 그 다음에 프레임에서 일 단으로 받쳐주고요. 첫 번째로. 두 번째로 볼트로 하중을 두 번 흘려 보내줄 수 있고, 그리고 요 앞쪽에 보이시는 요 볼트 구멍인데 요 부분에도 별도의 브라켓을 대서 고정을 하면 삼 단으로 무게 배분을 해주기 때문에 rear rack이 파손될 걱정은 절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지금까지 비알쓰리 벨록서에 대한 설명을 마쳤는데요. 자, 간단하게 정리하면 비알쓰리 벨록서는 underbun 스타일에 사십팔 볼트 이십 암페어 삼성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고 오백 와트 바팡 모터가 탑재된 제품이다. 그리고 시마노 알투스 칠 단 변속기와 함께 더욱더 부드럽고 역동적인 주행을 하실 수가 있으며, 폴딩식으로 되어 있지만 힌지 내장형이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말 그대로 폴딩은 배달 중에 펑크가 났을 때 혹은 차량에 실어갈 때 쓸 수 있는 편안한 기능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신경 써서 만들었기 때문에 폴딩부가 끊어질 일은 없고 본사에서도 해당 부분은 보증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front rack과 rear rack을 옵션으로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적재 공간으로도 활용이 가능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와이제이모터스에서 새로 취급하게 된 비알쓰리사의 벨록서의 제품 리뷰였습니다. 해당 제품이 궁금하시다면 와이제이모터스에 방문하셔서 시승도 함께 해보시고 당일 배송과 당일 출고도 가능하니 많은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해당 제품 비알쓰리 벨록서는 이렇게 실버 색상과 그레이 색상 두 가지로 출시되니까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제품 벨록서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신 사항이나 문의 사항이 있으시다면 유튜브 아래 영상 하단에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전화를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제가 아는 선에서 모르는 것이 있더라도 본사에 질의해서라도 충분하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와이제이모터스에서 비알쓰리 벨록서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